둘러내 시작하겠습니다. 아주 멋진 풍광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오늘 주택 여기 아래쪽에 있습니다. 탁 트인 앞쪽 전망 남향으로 쫙 뻗어 있고요. 주변은 아주 편안한 전형적인 농촌마을이 되겠습니다. 반대편 좀 보죠. 앞쪽에 보시면 맑은 천이 이렇게 쭉 흘러내려가고 있는데요. 자, 오늘 제가 소개드릴 주택 이쪽에 있습니다. 조용하니 좋습니다. 정말 편안하고요. 자, 다음 컷 위쪽에서 간단하게 좀 짚어드릴게요. 그냥 대략적으로 보시면 돼요. 대략적입니다. 이건 자세하게 좀 더 안내를 해드리고요. 이렇게 넓습니다. 그리고 앞에 사철 흐르는 맑은 천이 쭉 흘러내려가고 있고요. 자, 다음 컷 그러면 내려가서 보도록 하죠. 맑은 천, 사철 흘러내리는 이 맑은 천이 쭉 바로 앞에 흘러내려가는데요. 우리 뭐 범람을 하거나 그런 정도는 전혀 아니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철 졸졸졸 흐르는 이 물소리가 아주 좋고요. 자, 그리고 건너편, 이쪽 천 건너편에서 본 오늘 주택 여기 딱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앞쪽에 시원한 전망 보실 수 있겠죠. 그리고 앞쪽에는 넓은 데크 공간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뭐 눈 가림막으로 비눈 들이치지 않도록 해놨고요. 자, 보시죠. 이쪽에 앞쪽에도 작은 나무를 심어놨습니다. 그래서 앞쪽 전망을 좀 더 확보를 해놨고요. 이쪽이 현관 쪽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반대편에서 보시죠. 뒤편에 산으로 이렇게 뺑 둘러싸여 있고요. 뭐 햇살 정확하게 들어옵니다. 편안하고요.
태양광 이런 거 하나 설치하시면 아주 좋을 듯 하네요. 자, 앞쪽에서 한번 다시 보죠. 앞쪽에 이렇게 맑은 천이 쭉 흐르고 있고요. 이렇게 아스팔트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만 차량 뭐 하루에 한 10대나 지나다닐려나요? 이 마을 안쪽으로 들어가는 곳이기 때문에 차량 거의 다니질 않습니다. 자, 옆에서 보시죠. 위쪽은 세라믹 사이딩, 밑에는 온벽돌로 되어 있고요. 오른쪽은 창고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포장이 되어 있는 이곳은 차량 주차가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앞쪽 보실까요? 가림막 바로 아래쪽에 데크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에서 전망도 좋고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빗물받이 쪽이죠. 빗물받이 쪽에 물 내려오면 바로 밑으로 배수로로 연결되게끔 꼼꼼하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자, 이런 것들도 장점이 될 수 있고요. 자, 다음 내부 살짝만 보여드리겠습니다. 햇살 가득한 거실, 그리고 깔끔한 주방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컷 밖으로 나가보죠. 보시죠. 크게 보시면 이쪽에 비닐하우스가 있는 이쪽 전이 하나 있죠. 자, 이쪽에 또 전이 하나 따로 있습니다. 자, 요거까지 해서 상공에서 본 경계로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안쪽이 오늘 주택의 경계가 되겠고요. 거실, 이제 앞쪽 보시죠. 이쪽이 천이 흘러가는 이쪽이 남향입니다. 햇살 가득하고요. 태양광 추천해드린다고 말씀드렸고, 왼쪽이 928제곱미터 280평이고요. 오른쪽 전이 268평입니다. 이쪽에 대지가 418, 126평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오늘 주택의 현장입니다. 이미 앞선 항공영상과 전체적인 현황들로 오늘 주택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자, 오늘 주택은요, 해발은 100m가 채 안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바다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았다는 얘기가 되겠죠. 네. <laughs> 아, 좋습니다. 천천히 이 멋진 곳 소개를 좀 해드릴 텐데요. 바로 앞에 맑은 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맑은 천이 이렇게 쭉 위에서 산 쪽에서 내려와서 사철 흘러내리게 되는데요. 자, 오늘 주택은 바로 앞에 여기 있습니다. 네. 이미 다 말씀드렸습니다만 주택과 창고가 있고요. 좌우측으로 전이 지금 400평이 넘습니다. 이 전들이 있으니까요. 충분히 여러분들 뭐 넓은 텃밭, 또 약간 뭐 기촌, 귀농 뭐 이런 걸 생각하신다라고 하시면 오늘 주택 좀 유심히 좀 봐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주택 이쪽에 있고요. 주변으로 앞쪽 그리고 옆쪽으로 해서 도로들이 잘 연결이 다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 조그마한 마을이다 보니까 뭐 큰 차들이 지나다니고 이런 건 없습니다. 그 정도만 참고하시고요. 자, 마을 여기에 남향으로 자리 잡은 아주 햇살이 가득가득한 그런 곳에 위치를 합니다. 앞쪽에는 뭐 영구 전망이니까 막힐 게 전혀 없는 그런 곳이 되겠고요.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 먼저 주택 쪽부터 좀 볼게요. 자, 앞에 보시면 이렇게 잔디마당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해놨고요. 또 옆으로 좀 이동을 해볼까요?
자, 이쪽에는 이제 차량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차가 이쪽으로 올라가면 되겠죠. 그럼 두 대, 넉넉하게 두 대 이상은 주차가 가능해 보이고요. 자, 먼저 이쪽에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 창고를 좀 보여드릴게요. 창고로 등록이 다 돼 있어요. 이쪽에 이제 농사 관련, 이제 우리가 이 전이 면적이 꽤 넓잖아요. 그럼 이제 농사 관련해서 이쪽에다가 뭘 말린다든지 농기구라든지 이런 것들 이쪽에 넣어두시는 그런 용도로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한번 문을 열어볼까요? 창고 공간입니다. 자, 보시죠. 미리 이렇게 선반들 다 만들어 놨고요. 불도 들어오고 사용하시기에 전혀 불편함이 없도록 해놨습니다. 뭐 매수하신다 그러면, 그죠? 바로 여기다가 농사도 지으시고 또 이 창고도 활용하시고 농기구도 넣어놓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앞에 이거는 지금 막아둔 거기 때문에 나중에 치우면 됩니다. 자, 그리고 같이 좀 설명 계속 드려볼게요. 주택 뒷면으로 오시면 지금 위쪽에 보시면, 예, 이쪽은 세라믹으로 돼 있어요. 위쪽은 세라믹이고 아래쪽은 벽돌로 쭉 둘러놨습니다. 온벽돌이에요. 파벽돌 아니고요. 자, 그리고 이쪽 문을 열면 이쪽에 기름 보일러 들어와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로 하게 됩니다. 전기는요, 이쪽에는 가정용 전기, 이쪽에 창고는 이제 농업용 창고이기 때문에 농업용 전기가 들어옵니다. 두 가지를 다 이용을 합니다. 자, 그리고 앞쪽 빼고는 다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관리하시기는 아주 편리하도록 되어 있고요. 자, 이런 것들도 한번 보실까요? 물받이 한번 보십시오. 여기도 물받이가, 그죠? 깔끔하게 되어 있죠. 예, 바로 배수로 연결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뒤편 공간도 여유가 있고요. 자, 여기는 이제 안쪽에 주방의 다용도실과 연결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고요. 자, 옆쪽에 지금 감나무 옆에 비닐하우스가 있는 것도 있죠. 이쪽하고 그 다음에 바로 옆에도 뒤쪽 공간, 여기까지는 오늘 우리 주택에 포함이 됩니다. 주택 매물 속에 포함이 되는 거니까요. 이쪽도 200평이 넘어가요. 그러니까 만일에 이 비닐하우스를 사용하실 거면 이대로 사용하셔도 좋고요. 뭐 이거 철거하시고 이쪽에 작물도 쫙 키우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좋네요. 귀농, 귀촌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괜찮겠습니다. 자, 이쪽에는 지금 야외 화장실이 하나 있어요. 농사 지으시다가 안쪽으로 안 들어가시고 여기서 바로 급한 일 다 보실 수 있도록 해놓은 겁니다. 자, 그리고 앞쪽으로 돌아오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실까요? 자, 앞쪽 공간도 여유가 꽤 높죠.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 해서 되어 있고요. 햇살이 워낙 좋으니까. <laughs> 자, 그리고 이쪽에 데크 쪽 공간으로 좀 가보겠습니다. 이쪽 앞쪽에 데크 공간을 잘 뽑아 뒀는데요. 자, 보실까요? 테이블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비나 눈 들이치지 않도록 이렇게 가림막을 해놨고요. 와, 여기 앉으면요, 햇살이 정말 정말 좋습니다. 아침에 해 뜰 때부터 해 질 때까지는 그냥 해가 가득가득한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뭐 차들도 많이 안 다니고 이러니까 뭐 조용하니 좋네요. 조그만 마을이다 보니까. 자, 그리고 바로 옆에도 빨간색으로 된 지금 공간이 하나 있죠. 네, 여기도 오늘 우리 텃밭에 포함이 됩니다. 매물에 포함이 돼요. 자, 요것도 다 같이 좀 체크해 주시고, 시원한 이 맑은 천의 물소리가 여기까지 가득가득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외관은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 내부 들어가서 내부를 꼼꼼하게 다시 한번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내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관 들어오게 되면 오른쪽에 신발장 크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 왼쪽 벽지나 이런 걸로 되어 있고요. 층고가 꽤 높습니다. 전체 천정 높이도 괜찮고요. 자, 밑에 바닥도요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중문 3연동 슬라이딩 도어를 통과를 하게 되면 먼저 왼쪽으로 보시면 거실과 주방이 있고요. 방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이 하나 있고요. 자, 그리고 바로 앞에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오른쪽에 방이 하나 또 있고요. 정리를 좀 해드리면 방은 총 둘이고요. 그리고 욕실은 하나, 그리고 바깥에 또 화장실이 하나 있으니까 화장실은 이제 두 개라고 보시면 되고 욕실은 하나예요. 그리고 주방, 거실, 다용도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왼쪽부터 가보죠. 햇살 정말 좋습니다. 뭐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햇살이 아주 그냥 저기 안쪽까지 깊숙하게 들어옵니다. 자, 볼까요? 자, 여기는 거실 그리고 주방 이렇게 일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문만 열어두시면 뭐 바깥쪽, 뒤쪽에서 앞쪽하고 연결해서 환기는 아주 좋을 듯 하고요. 자, 햇살 보이시죠? 자, 위에를 좀 볼까요? 천정을 좀 보죠. 거실하고 주방 쪽을 완전히 하나로 좀 일자 형태로 보고 천정을 지붕 형태로 이렇게 사선으로 양쪽으로 기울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늬목과 또 편백이 또 들어가 있고요. 네. 자, 그리고 층고가 꽤 높습니다. 아파트보다 훨씬 높아요. 2m 40 이상 훨씬 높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벽지를 다 발라놨습니다. 먼저 거실 쪽 보죠. 자, 거실 벽지로 되어 있고요. 창호 햇살 좋다고 말씀드렸고요. 이 창호는 청암 제품입니다. 청암의 이중창으로 다 되어 있고요. 밑에 바닥은 데코타일입니다. 데코타일.
네, 이렇게 해서 데코 타일을 발라뒀고요. 그 다음에 TV wall, TV 큰 거 벽걸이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가 소파, 네, 에어컨도 들어와 있고요. 예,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주방 쪽을 보실 수 있는데, 주방을 보시면 화이트 톤으로 원톤이에요. 예, 상부에 수납 공간들도 꽤 많이 들어와 있고요. 냉장고 자리 들어와 있습니다. LPG 가스레인지 취사를 하고요. 밑에가 이제 식기세척기로 보여지나요? 디오스? 네, LG 제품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위에도 수납 공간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식탁 자리도 한번 보시죠. 4인용 충분히 공간 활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를 한번 가보죠. 이쪽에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를 하나 더 이쪽에다가 놓을 수 있도록 해놨어요. 이쪽이 이게 김치 냉장고죠. 김치 냉장고 있고 위에 선반 한번 보세요. 수납 공간, 그죠? 깔끔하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세탁실도 겸하고 있고요. 이쪽으로 이제 문을 여시면 뒤편 창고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예, 깔끔하고요. 냉장고는 여기 하나 있으니까 두 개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고요. 동선도 좋습니다. 딱 돌면 바로바로 연결이 되도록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쪽 방부터 좀 보죠. 자, 이쪽 방. 이쪽이 사실 작은 방이라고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반대편에 가면 수납장이, 그 붙박이장이 딱 그냥 짜져 있거든요. 자, 이쪽에도 블라인드를 내려야 될 정도로 햇살이 강렬하고요. 책장 뭐 이런 것들 다 들어와 있고요. 여기도 뭐 그죠? 책상이나 이런 거 침대 다 놓으셔도 될 만한 공간은 충분합니다. 방이 작은 방은 아닙니다. 예. 컬러도 거실보다는 조금 짙은 색으로 약간 파란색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쪽 공간 또 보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공간부터 볼까요? 자, 여기가 이제 사실상의 안방인데요. 붙박이장이 들어와 있습니다. 옷장 역할을 하는 거니까. 그리고 방금 보셨던 그 방에도 장을 넣으셔도 돼요. 그렇게 해서도 공간은 충분히 나옵니다. 자, 이쪽에 바깥쪽도 보실 수 있고 침대 이런 거 다 넣을 수 있습니다. 층고가 꽤 높네요. 자, 그 다음 이쪽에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을 보시면요, 욕실은 하나입니다. 근데 욕실이 크기가 적지는 않습니다. 굉장히 넓습니다. 약간 회색 톤으로 다 돼 있고요. 밑에 바닥 난방은 들어오진 않습니다. 요거는 참고로 하시고요. 네. 바깥에 화장실이 하나 더 있으니까 급한 용무들은 두 개로 나눠서 바로바로 보실 수 있고요.
자, 설명을 다 드렸습니까? 네, 설명 다 드렸죠. 자, 그러면 바깥으로 나가서 마무리를 좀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늘 주택은요, 제가 봤을 때 귀촌, 귀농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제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여기서 마무리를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이곳은 강원도 삼척입니다. 삼척이고요. 바다에서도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또 바로 앞에는 또 멋진 산자락들이 또 이어지고 있고요. 이 산과 바다를 뭐 거의 동시에 누릴 수 있는 곳, 여기 삼척입니다. 그죠? 자, 그리고 오늘 주택은요, 전이 400평이 넘어갑니다. 뭐든 어떤 작물이든 키워서 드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택도요, 지금 세라믹 사이딩과 뒤쪽에 창고, 주차 공간, 이 모든 것들이 완벽합니다. 그리고 영구 전망이에요. 앞쪽에 막힐 게 전혀 없습니다. 뭔가 들어서지도 않을 거고요. 그리고 맑은 천이 또 사계절 이렇게 흘러내려가고 있다라는 거, 뭐 넘치고 이런 건 아니라고 합니다. 이 정도에서 조금 더 내려오겠습니다만, 그래도 이 멋진 계곡 물소리, 천의 물소리를 함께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매력이지 않을까 합니다. 자, 오늘 소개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주택, 펜션 무료 촬영입니다. 무료 촬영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시고요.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다음번에 또 다른 주택, 펜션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